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에바다 나왔죠. 에바다. 에바다. 에바 참치. 오, 메이코패스 나왔죠. 메이코패스 나왔어요 지금.
네.
메이코패스 상대로 과연
트레이스, 메이, 메이 트레이서 대 고릴라, 그리고
맥크리 꺼냈죠. 맥크리.
맥크리. 어.
이거는 메이 트레이서 쪽에 약간 더 유리해 보이는데 좀 열어봐야 할 것 같네요.
있어요? 메이, 너야말로 진짜 영웅이야.
약간 더 유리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반가워.
네, 저는 모르겠어요.
잽싸게 해치워버리자.
<laughs> 저는 비슷해 보이네요. 음.
고릴라가 이제 메이를 지져, 지져도 메이가 그렇게 쉽게 녹지 않아요. 생각보다 이제 이백오십이나 되기 때문에 바로
네, 메이가 이백오십이나 되, 되죠.
你好.
녹지 않아요. 맥크리, 그러니까 맥크리도 성광을 맞춰도 안 죽는 경우가 꽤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메이 쪽이 약간 유리할 것 같네요. 그리고 트레이서를 상대하는 거는 저래도 받지 상당히 힘들죠.
새로운 모험을 시작해볼까요?
메이코패스는 극혐이기 때문에 보지 않겠습니다.
적이 나타났어요.
트레이서.
맥크리 봅시다. 맥크리, 맥크리가 중요해요 지금.
서두를 거 없잖아.
안 맞았죠. 이렇게 안 맞아요 잘.
앞에.
맥크리로 성향 맞추는 게 시... 어, 그래도 머리 터졌죠.
어, 근데 메이 싸움으로
머리.
이제 알아먹겠나?
이겼어요.
씁쓸하군요.
이 거점은 내 거다.
폭력은 최후의 수단이라고 생각하는.
아, 이거 너무 배분이네요, 이거. 사람 같은 인간 선수, 사람 같은 인간 홍, 홍벨팀 잘하고 있어요.
홍벨 선수 상당히 좋죠 지금. 에임이 남다릅니다. 이거 치트키죠, 치트키.
바로 이게 내가 바라던 거야.
바로 이거 리퍼로 바꿔준 모습. 고릴라 잡겠다 내가.
네.
꼼짝 말라.
아, 근데 이 정도 에임이, 아, 못 맞췄죠. 그래도 못 맞추면, 예, 오, 그래도 서, 와, 머리 터졌죠.
아, 써야죠!
그래도
얼방 못 쓰고 죽었어요.
응급처치 완료.
얼방 쓸 시간이 없었죠 이거. 리퍼 먹었네요. 리퍼 리퍼 잡았죠.
거점을 차지하고 있다.
그래도
리퍼 그래도 고릴라 사냥은 성공했, 성공했고.
리퍼 대 맥크리 싸움. 피가 없어요 근데. 아이고, 바로 죽어버렸죠.
아이고.
미안하군.
맥크리, 파라로 잡겠다.
시발 나왔으면 시발.
파라로 맥크리 잡겠다. 근데 맞았어. 솔, 솔저로 바로 바꿔가지고.
아, 솔저 솔저가 바로 잡아준 모습.
네.
아, 이거 진짜 에임이 장난 아니네. 와, 석양 바로 석양가 석양가.
아, 석양이 쏜다!
숨어쪽 뒤에 나와라 나와라 나온다 나와라 이제.
반갑군.
파라.
과연 과연.
어?
어, 나올 때 말 때 나올 때 말 때 결국 안 나왔죠 결국.
오, 정확히 시간 알아요? 근데 아직도 숨어있죠?
맞습니다. 난사는 거들 뿐. 어, 또 잡았죠. 또 잡아준 모습.
와.
떡하니 서 있지 말고 거점으로 모여.
아, 고릴라도 머리 터져 바로.
따끔하지.
아, 이거는 실력 싸움에서 압도하고 있네요 지금.
스프레이 뿌려주는 모습.
날 상대로 이겨보시겠다. 놈들을 몰아내!
고릴라 트레이서. 어, 지금 뭐, 하- 뭐 하는 거죠? 아, 같이 가려는 거네요.
사실 상당히 잘하는 팀이면 맥크리가 상당히 무섭습니다. 이 권총 한 방 한 방 쏘는 것도 데미지가 괜찮고
네.
서두를 거 없잖아.
섬광을 못 맞춰도 이렇게 강한 모습이 많이 나옵니다. 맥크리를 잘하면.
그래도 지금 잘해주고 있어요. 아, 근데 우클릭.
응급처치 완료.
아, 좋았어요.
트레이서가 잘했죠. 죽은 모습, 죽은 모습. 섬광 맞춰주고 한 대.
잠깐 멈추시지.
아,
아, 저 방금 정확히 헤드였죠?
석양이 친.
섬광 세레머니죠 이거는.
오면 죽었다.
아, 아유 못 잡았죠. 보였는데. 고, 방금 마지막은 고릴라가 섬광 맞긴 했어도 약간 공중에 뜬 모습이었죠. 공중에 떠 있는데 거기 한 발을 꽂아준 모습.
뭐 세계 어딘가에서 석양이 지고 있겠지.
원래 섬광의 난사인데 거리가 약간 있다고 판단하니까 섬광에 바로 그냥 평타한테 꽂아버렸죠. 난사를 안 쓰고. 오히려 그게 정확했어요. 이번에는 똑같은 조합. 맥크리의 솔저 대 로드호그 나왔죠.
로드호그가 튀겨야죠, 이번에.
로드호그.
네, 상당히 좋은 선택이죠.
맥크리를 똑같이 꺼낸 모습. 만맥크리죠. 만맥크리. 자존심이 걸렸어요 이제.
어, 아, 갈고리랑
만맥크리. 핑계거리가 없어요. 어? 그래도 에임 좋은데 죽어버렸죠 지금. 그래서 로드호그가 뭐라 쓰, 어, 피나는 게 끊어줬죠.
빨았어요.
그래도
그런데 맥크리, 어, 맥크리가 안 쫓아오네요. 아, 쫓아왔어요.
맥크리가 상당히 잘하네요 지금. 다 끊어줬죠.
거점을 먹는 중인데 힘 좀 보탤 사람.
빨리 피 회복해야죠. 빨리 킷, 킷 빨고 빨리. 뭐하고 있나요 지금? 아, 여기서 노리나요 지금? 낚시하고 있죠 지금.
이 거점은 내 거다. 나 불...
피가 없는데 이거 피관리 안 하나요 이거?
서두를 거
이거
어, 근데
없잖아.
잡아주면서 맥크리, 아, 섬광.
섬광빵을, 아,
이러면 RIOST 상당 기분 나쁘죠. 피도 없는데 막 똑같은 캐릭으로 죽어준 모습.
섬광,
자존심에 금이 갑니다 이러면.
네.
무빙 예사롭잖아요 여기서 딱.
로드호그가 맥크리 딱 끊어주면, 끊어줘야 되는데.
그렇죠. 끊어줘야죠 지금. 근데 끊어줄 수가 있나요 이게? 석양 찼죠 지금. 석양 찬 모습이에요. 석양. 석양 쓰진 않을 것 같네요 근데.
시간 없, 오, 잡았어요?
그래도 하나 끊어준 모습.
여기서 빨, 빨고, 들어가서,
때려주고
미안하다. 모두 뭉쳐있지 말고
아, 근데,
마무리해주고. 아, 마무리, 마무리까지 완벽하죠.
거점으로 모여.
못
어, 튕겨내는 모습. 아, 그래도 낙사 안 당했어요 지금.
아, 드디어.
드디어 먹었죠 이제.
드디어 잡았다 싶죠, 이제. 아, 우리도 할 수 있다!
이게 맥크리에 가렸지만 사실 사람 같은 인간님도 상당히 잘해주고 있거든요 지금. 솔저도 상당한 실력이에요 지금.
그렇죠. 솔저 선수도 지금 상당히 잘하고 있어요 지금.
상대방은 둘 다 궁원이라서 지금 한번 뺏길 것 같거든요, 이제.
악당들이다.
잘 끊어주지 않는 이상.
솔저 궁이 난간입니다 이제. 솔저 궁으로 끌어주. 어, 당겨졌죠, 당겨졌죠.
아, 잡았어요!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그래도 솔저 궁 쓴 모습 지금.
일 대일은 힘들죠, 로드호그가.
피가 없죠 그래도.
로드호그로 캐리하는 모습.
그래도 이거 생체장을 빨리 깔았으면은 비벼볼만 했는데 생체장 늦었죠. 리퍼로 바꿔준 모습. 그에 리퍼 좋죠 지금.
예, 로드호그 잡아버리겠다.
그리고 리퍼 대 로드호그는 이제 한방 싸움이죠, 한방 싸움. 끌려가기가 통하면 리퍼가 질 수도 있는데 보통은 이제 리퍼가 유리한 모습. 그렇죠. 이렇게 빗나가면은 리퍼 밥입니다. 저거 리퍼 밥 그냥.
예, 지금 그래서 그걸 알고 잘 빼주고 있죠. 근데 넘어왔어요.
그렇죠. 리퍼 그 로드호그 아무것도 못해요 저러면. 탱커 잡는 괴물이에요 괴물.
아, 못 잡았어요.
그렇죠. 잡아주는 모습.
고릴라로 바꿔주는 모습.
와, 리퍼도 상당히 잘하네요. 올라가죠 위에 이제.
석양이 충전 완료됐었는데 바로 고민 안 하고 바꿔주는 모습.
그렇지. 이제 이거 기다리는 거죠 이제 딱.
네. 둘 다 리퍼 밥이거든요.
센스 있어요 지금.
<laughs> 하지만 두 명이 뭉치면 좀 세죠. 지금 리퍼 위에서 기다리고 있네요.
자, 어느 쪽으로 올지 보였죠 바로.
어!
로 아니 근데 로드호그 고릴라 이거는 아니 리퍼 보고도 이거 선택하는 거는 조금 애매한 거 아닌가요 지금.
잡았어요! 바로 잡으면!
말 그대로 에바 참치 터지는 각이죠.
그래도 두 명이 뭉치면 오히려 시너지가 있어가지고요. 괜찮은 거, 괜찮아 보입니다.
끌어주긴 했지만 다음부터 힘들 수가 있어요 이제.
네, 솔저 선수가 리퍼로 바꾼 다음에 힘들어지겠죠, 그때부터.
그렇죠. 투리퍼를 꺼낼 수가 있느냐. 아, 자리야. 자리 나쁘지 않아요.
자리야!
자리야 좋은 픽이죠 지금.
알아서 해라!
그렇죠. 자리야로 쉴드 채워주면서 리퍼가 날릴 수 있어요 지금 이러면.
아, 기다리네요.
그렇죠. 싸워줄 때 쉴드를 쳐줘야 됩니다. 아무 때나 쓰는 게 아니고. 지금 걸어줘야 돼. 아이고 지금 걸어줘야 되는데 뭐 하는 거죠 지금.
KATANA 선수!
이러면은 자리도 할 게 없죠. 이거는 끝날 수도 있겠는데 이대로 지금 비빌 수가 있나요? 지금 시간이 안 될 것 같죠?
이제 못 가죠. 시간 안 되죠. 네. 어, 근데, 아직, 아, 모른 직다!
어, 과연 이걸? 아이고 다 왔는데.
아, 그 와중에 맞았어요, 우리.
자리야 선수가 그 쉴드를 걸어줬다면 아마 결과가 달라졌을 수도 있어요. 리퍼가 궁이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다시 트레이서 꺼낸 모습.
저기, 이렇게 놀고 있을 때가 아니야.
네, 이 조합대로 계속 가네요. RIOST KATANA 팀 선수들이.
이 경기 상당히 재밌죠. 드디어 일 대일 경기가 한 번 나왔습니다. 이 대 영이 아니고.
네.
저쪽도 로드 꺼냈어요.
즐기는데?
사람, 사람 같은 인간집, 인간님. 그럼 갈고리 끼기 싸움이죠.
이렇게 되면은 이제 갈고리 싸움인데, 그래도 지금 윈스턴까지 있기 때문에 어 그래도 이거
그래서 고릴라가 지금, 어, 그래도 방벽 잘 깔았어요.
트레이서가 힘들 수도 있어요. 이러면.
그래서 데미지 많이 했죠.
아, 환상적이야.
그렇죠.
아, 그, 서로 갈고리 지나가고요.
덩치 커서 머리 때리기 좋다고 해도 윈스턴 유도탄이기 때문에 트레이서 원래 힘듭니다, 사실.
자, 어디까지 했더라?
어 그래도 잡아준 모습.
이 거점은 내 거야.
몰라 약해요 이제. 그러면
네, 고릴라 다 녹았죠.
나 불 붙었어.
폭주.
상당히 재밌죠. 서로 조합 바꿔주는 모습. 리퍼 나왔죠. 리퍼. 리퍼 나쁘지 않아요 지금.
리퍼 고리, 리퍼 고릴라 조합이죠, 이번에.
좋아요. 조합 맞춰가는 모습. 트레이서 보고 이제 고릴라로 지지고 리퍼로 탱커 견제하겠다는 모습.
네.
나쁘지 않아요. 이쪽 어디 가나요 지금 고릴라. 트레이서 봐야죠 고릴라.
다 됐어.
아이고 궁 궁 썼지만 망령화로 빠져나왔을 거야 아마. 그 와중에 끊기고 있고.
오, 로드호그 잡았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트레이서 사냥하는 리퍼 선수.
리퍼도 트레이서한테 상당히 나쁘지 않아요 지금.
네.
적을 몰아내야 돼. 훨씬 낫네.
고릴라가 쓰면 트레이서가 할 게 없습니다.
고릴라 지금 체력 없거든요.
이렇게 체력
체력 먹을 수 있나요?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없나요 지금?
네. 아, 지금 리퍼도 당하고 있어요.
체력 백삼. 그렇죠. 이거죠 이거.
아, 고릴라 잡았어요.
지지는 겁니다 바로 이렇게.
이제 빼야죠,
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근데 피가 없기 때문에 그게 좀 변-, 변수긴 합니다 지금.
지금.
어, 킷 먹어주고 이렇게 더 먹었죠 안정적으로.
생체 지표 정상.
오!
싸웁니다. 그렇죠.
사람 같은 인간 선수가 넉넉고 있다가 당했어요.
홍벨팀도 지금 이거 바꿔줘야 됩니다 픽을. 트레이서 별로 좋은 것 같지 않아요 지금. 궁 쓸 건데 이제 궁 쓸 잡, 잡나요 이제? 못 잡은 것, 못 잡은 것 같죠 지금.
뻘궁 썼죠? 방벽 좋아요, 지금.
트레이서 피가 없지만 이제 킷 먹어주고. 그렇죠. 이런 게 좋아요 지금.
훨씬 낫군.
힐 먹어주고요. 네.
그렇죠. 트레이서 견제해주는 모습 좋아요 지금. 그래도 이제 한번 잡아내는 모습.
아, 이제 체력이 너무 안 돼서 당했죠.
KATANA 팀도 조합을 딱히 바꿀 필요가 없어 보이죠.
네, 지금 이 조합대로 가면은 더 유리하죠.
굳이 바꾸자면 이제 솔저를 꺼내는 거 나쁘지 않아 보이네요 지금.
아하,
체력 회복이 좀 안되기 때문에 솔저를 꺼내는 거 좋아 보입니다.
네, 그, 그래도 지금 궁 차가지고 지금 궁 쓰려는 생각 같죠?
그렇죠. 궁을 한번 쓰는 것도 나쁘지 않죠 지금.
네.
거점에 도착했습니다.
그렇죠.
우리
솔저도 사실 힘들어요.
어, 궁 써주고요.
이게 선방 못 때리면은 붙으면 힘들어요.
아, 근데 힐팩을, 팩을 못 먹었어요.
그렇죠. 팩 있는데 뒤에 트레이서 할 거 없어요 사실.
아.
이렇게 윈스턴한테
거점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데자뷰
윈스턴 궁
따라가야죠.
느껴본 적 있어?
어딨나요?
도와줘야 돼요.
어딨나요? 어딨나요? 따라가야죠. 그렇죠. 궁 썼지만 피가 많아요 지금.
후배 선수, 아, 죽었죠.
한대 한대 잡아주는 모습.
거점에 있습니다. 저한테 모이세요.
이 대 이라서 고릴라가 궁 쓰면은 레이드도 못하죠.
제 계산에 따르면 아, 이럴 때가 아니야.
그렇죠. 트레이서를 빨리 바꿔줘야 됩니다. 지금 트레이서 계속 유지하는 모습 좋지 않아요.
네.
왜 트레이서를 고집하는지 모르겠네요 지금.
어, 궁 차, 궁으로 돌아가.
그걸 밀어주는 모습. 솔저 힘들어요. 못 잡아요 저거.
네, 절대 못 잡죠.
트레이서 지금 뭐하나요? 트레이서 트레이서 할 거 없어요 지금.
아, 끝, 끝났어요.
트레이서 못 잡아요 지금. 킬 먹고 먹고 이제 다시 돌진
아주 좋아.
네, 저렇게 재정비하고
하는데 트레이서 할 거 없어요 지금. 어 저거 이거 잡을 뻔했는데 못 잡았죠.
정경화? 저 궁, 궁각 잡는 거죠.
이 거점은
그렇죠. 위에 공각 잡았죠 지금. 궁사, 궁타이밍 지금.
과연? 타이밍인데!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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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죠 이제. 체력 회복해주고 한 대 싸움 한 대 싸움.
네! 서로 한 대 싸움! 아! 과연!
아 피가 많았죠.
아, 역시 실력은
시간이 없어.
흡수해서 피가 차는 한 대 싸움 아니었네요. 피를 흡수했네.
네.
그래도 일단은 좀 아슬아슬한 모습.
무고한 이들을 지키겠습니다.
파라를 꺼냈죠. 고릴라를 좀 견제, 고릴라 리퍼를 견제해주겠다는 모습.
파라로 바꾸는 모습. 음. 리퍼는 파라를 못 잡죠. 예. 궁 한 대 떠 있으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해주고.
모두 거점으로. 훨씬 낫네.
트레이서 선수 그래도 고릴라 상대로 잘해주고 있어요 지금.
교전
그래도 거점 뺏기는 거 뺏겼죠 지금.
거점을 점령하겠습니다.
그렇죠. 할 거 없어요 지금.
비켜라!
트레이서 고집하는 거 좋지 않습니다 지금.
파라 선수도, 파라도 거의, 아.
파라 선수도 피가 없죠 지금.
거점을 점령 중입니다.
파라도 이렇게 공중에 오래 떠있어요 지금.
제게 집결하십시오.
연주 없죠 이미.
아니, 그래도 아직도 트레이서인가요? 나는 트레이서요.
트레이서 또 가나요 또?
내 트레이서는 하늘을 트레이서다.
뭐하는 거죠 지금? 비비려고 가는데 비벼봤자 시간 없죠 이제.
다시 가볼까?
추가 시간 일단 만들었지만 비벼야죠 계속.
들어가야죠, 다시.
비비는 건 근데 에러입니다 지금. 에바죠 에바. 이게
비비죠. 딜이 너무 셉니다.
이거는 고릴라를 꺼낸 게 유효했고 트레이서가 할 게 없죠 사실 이렇게 되면. 그렇죠. 고릴라로 멱살 캐리를 하- 했네요 이거는.
최고의 플레이.
그래도 최고의 플레이.
아, 그래도 최고의 플레이 먹었습니다. 아, 그러죠.
자,
우리에게 고릴라는 치석이죠.
이제 트레이서 말하죠. 트레이서 아 우리 팀 뭐함. 내가 파츠 이렇게 먹는데 우리 팀 뭐함.
어?
네, 트레이서 할 거 없어요 사실.
자, 이것으로 홍배 사랑같은 인간팀이 떨어지고 KATANA RIOST 팀이 결승에 진출하게 됩니다.
트레이서가 딜을 많이 하긴 했어도 이거는 트레이서가 딱히 한 게 없었죠.
네, 그냥 대줬죠, 몸만.
히 카드 빠르게 하나 더 까고 영웅카드 나왔죠. 영웅카드 크레딧 게이득 지금 백오십 크레딧. 부러우면 니들도 까던지. 이 결.